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대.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무슨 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멋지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에이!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에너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이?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누가 너희 두려워할 것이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벨라, 영광을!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준비 완료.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쉬고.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선두에 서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
뭔 일 있어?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하시고. 아이, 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전방 배치다.
부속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왜, 진정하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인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한다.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지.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구조물 하나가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트럭은 어디 있습니까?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끝내주러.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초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무슨 일이죠?
대규모 개시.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트럭이 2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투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준비 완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방어를 준비한 적들이 진격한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의 적은
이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자, 끝났어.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그렇게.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하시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양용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보다 즐거운 일은 없다.